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지금까지 운전을 하면서 교통법규를 지키지 못해 단 한 번이라도 과태료 처분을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지만, 앞으로는 과태료 처분을 받지 않고 당신의 주머니도 지키면서 안전하게 운전하시길 희망하신다면 꼭 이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란다. 지금부터 대발이가 알려드리는 이것, 이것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모르면서 운전을 하고 계신 분들 없으시죠? 이 영상을 통해 몰랐던 교통법규에 대해 알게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말고 대발아, 니 때문에 돈 굳었다, 주머니 지킬 수 있었어 라고 댓글 한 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다. 도로 위를 달리는 수많은 운전자들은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다. 먼저 첫 번째, 교통법규를 잘 알고 있으며 지키면서 운전하는 착한 운전자. 두 번째, 경찰청 지정 운전 전문 학원을 통해 딱 면허만 취득하다 보니 딱 면허는 있는데 교통법규에 대해 전혀 몰라 위반하는 아리송한 운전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통법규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서도 설마 누가 신고하겠어? 에이 설마 라고 생각했던 운전자, 나 하나쯤이야 괜찮겠지 했던 못된 운전자, 이러한 분들 요즘 차량마다 투채널 블랙박스를 다들 장착하고 다니다 보니 이러한 분들이 혹시나 시민의식이 강한 운전자들에게 잘못 걸릴 경우 상품권을 다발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꼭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 중에서 특히 이 부분만큼은 몰라서 못 지키는 운전자들보다 알고 있으면서도 위반하는 운전자들이 상당히 더 많다는 사실. 도로 위를 달리다 보면 흔히 꼭 보게 되는 차선이 있다. 운전을 하고 있으면서도 백색 실선에 대한 의미를 모르시는 운전자들은 아마 없으실 거다. 백색 실선의 의미, 바로 차선 변경 금지를 뜻하는데, 주로 이 백색 실선은 어디 어디 어디에 그어져 있냐? 흔히 사고 발생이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장소나 사고 발생 시 큰 위험이 따르는 장소에 주로 그어져 있는데, 교차로 직전이나 교량 위, 그리고 지하차도나 터널에 그어져 있다. 요즘 대발이가 지켜본 바로는 백색 실선이었던 교각 위에 백색 점선으로 바뀌었다면 얼마든지 차로 변경 가능하겠다. 백색 실선과 앞지르기 차로 변경 금지 표지판이 부착되어 있을 경우 절대로 차로 변경해서는 안 되겠다. 백색 실선 위에서 차로 변경하시다 사고로 이어질 경우 매우 불리하게 과실이 적용될 수 있고, 특히 보험 사기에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잊어서는 안 되겠다. 많은 운전자들이 교통 흐름을 방해한다거나 잘 지키지 않는 운전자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초보 스티커가 붙여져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요. 실제로 대발이가 살펴본 결과 특히 이곳 대전만큼은 꼭 그렇지는 않더라. 운전이 미숙한 초보 운전자들은 되도록이면 다른 차량, 상대방 차량 운전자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애쓴다. 운전이 미숙한 초보 운전자들보다 운전을 능숙하게 잘하는 베테랑 운전자들이 오히려 더 많이 위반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다. 설령 교통법규를 위반은 했지만 다른 누군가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교통법규는 융통성 있게 위반하거나 기분에 따라 지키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에 대해 잊어서는 안 되겠다. 교통법규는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위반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키지 않으면 매우 위험해지기 때문에 귀찮고 번거롭다고 생각하시기보다 반드시 지키는 것이 좋겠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백색 실선의 의미에 대해 알고는 있었지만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서 위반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앞으로는 당신과 소중한 당신의 가족, 상대방 운전자들을 위해 반드시 지켜주길 바란다. 이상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었습니다. 좋아요.